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105강. 자, 우리 복소수 스스로 확인하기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복소수 1마 i의 허수 부분은, 자, 실수 부분은 1이고요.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1이죠. 틀렸네. 자, 2마 i는, 자, 허수다. <laughs> 이거는 바로 맞는 얘기죠. 자, i의 켤레복소수는 허수부 앞에 부호 바꾸는 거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 자, 그 다음 루트 3i는 3의 제곱근이다. 얘들아, 3의 제곱근은 여기서 오는 거니까 어떻게 돼? x는 풀마 루트 3이고요. x제곱은 마3 이렇게 됐을 때, 자, 이거의 근은 일단 제곱해서 3 되는 숫자 풀마 루트 3이죠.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복소수 i가 붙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요, 마3의 제곱근이 돼야죠. x. 됐죠? 그 다음 갑니다. 이 아저씨가 실수가 되래. 우리 일반 허수 a 플러스 bi가 실수가 되려면 허수부 앞에 부호가 0이 되면 됩니다. 그럼 지금 현재 1 풀 a마 1i입니다. 거기다가 얘를 더하는데 이 기호가 이 아저씨의 켤레 복소수 a 빼기 2i를 뜻하겠죠. 그럼 여기에 a가 달라붙을 거고요. 이 친구 여기에 묶으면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럼 a 값이 얼마면 돼요? 얘가 0 되면 실수가 되니까 a 값은 3이면 되겠죠. 자, 다음은 전개, 덧셈 뺄셈 한번 해보래요. 갑시다. 요렇게 만나면 7, 4, 28. 자, 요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4i. 자, 요렇게 만나면 7i. 자, 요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i제곱이죠. 그러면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약속이 있죠. 마이너스 i제곱이니까 플러스 1. 자, 마10이죠. 마3i입니다. 자, 그래놓고 요거 정리. 19에서 10 빼면 얼마? 29에서 10 빼면 19. 자, 이것이 뿅뿅뿅. 어이구, 여기 0 돼버리네. 됐습니까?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답은 19가 되고요. 두 번째는 전개하겠습니다. 5i. 자, 이렇게 만나면 마이 i 제곱이죠. 그럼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유리화 해주면 마이너스 i로 달라붙겠네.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는 2풀 4i가 돼주겠죠. 두 번째 거 답. 자, 그 다음입니다. 다음 오빠가 이렇게 된대요. 자, 이쪽 전개하시면 3a. 자, 만나면 마이너스 ai, 3i. 그 다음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얼마예요? 플러스 1이 돼주겠죠. 그럼 얘가 실수부. 자, 얼마래요? 4랍니다. 3a 플러스 1이 4가 되려면 a는 1이면 되고요. 이 친구 3마 a죠? 걔가 b가 돼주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b 값은 얼마? 2가 돼주겠네. 자, a 값, b 값 다 나왔습니다.
자, 우리 또 약속. 루트 안에 마이너스 1 있으면 어떻게 돼요? 자, i로 끄집어내줘야죠. 그래서 그러니까 루트 1i니까 i죠. 자, 루트 마이너스 3이면 어떻게 돼요? 루트 3 i로 끄집어내주면 되잖아. 그럼 이 아저씨 3 루트 3i고요. 이 아저씨는 루트 12i가 될 건데 이 아저씨가 2 루트 3 아니에요? 루트 12가 거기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5 루트 3i가 돼주겠네. 그 다음 이 아저씨 보면요. 자, 루트 안에 이런 모양이 있네요. 루트 5i. 자, 루트 20i 이렇게 될 거야. 그럼 i i 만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고요. 이 아저씨는 루트 5 그냥 곱해도 되죠. 이렇게 둘이 곱하면 루트 100이잖아. 그럼 얼마야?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이 친구 루트 10i. 근데 이 아저씨가 루트 2와 루트 5의 곱으로 볼 수 있잖아. 그 다음 이 아저씨는 2 루트 5니까 루트 5 루트 5 약분되죠. 됐어요? 자, 그 상태에서 유리화한다고 루트 2 루트 2 곱하면 자, 2, 2 약분되면서 i분의 루트 2잖아. 그럼 유리화 해주시면 어떻게 돼요? 이 아저씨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되겠네. 거기서 빼기 이 친구 루트 2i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은 마식 루트 2i 루트 2i 빼지니까 마이너스 2 루트 2i가 돼주겠네. 그 다음 갑니다. 자, 우리 순수한 i는요. 자, 우리 i는 i고, 아이고, 여기다 그냥 하자. I는 i고 i제곱 마이너스 1이죠. i 3승은 i제곱에 i 곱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i고 i 4승은 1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4개 더해봐. 얼마 돼? 0 되죠. 그 다음 지수에 4로 나눠서 나머지가 1이면 i랑 똑같고요. 4로 나눠서 나머지가 2가 되면은 i제곱이랑 같으니까 마이너스 1이고, 얘도 4로 나눠서 나머지가 3이면 마이너스 i, i 3승이랑 똑같고, 자, 지수가 4의 배수면 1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4개씩 더해서 뭐가 되는 거야? 0이 돼주겠죠. 그러면 i 99 이렇게 했을 때 얘의 값이야. 자, 99를 4로 나눴을 때 4, 2, 8, 그 다음 이 아저씨 19, 4, 4, 16이잖아. 나머지 얼마야? 3이지. 그러면 이 아저씨는 i99는 i 3승이랑 똑같고요. i 3승. 그럼 얘는 마이너스 i와 똑같습니다. 그럼 니네 이 아저씨 i 더하기 i제곱 i 3승 i 4승, 자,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i 98 지나서 i 99예요. 그러면 지금 이게 4개씩 묶어서 다 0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계산했는데, 자, 4로 나눴을 때 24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24묶음이 0이 되고 나머지가 3개 나온다 이런 얘기야.
그럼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i 96이 4의 배수니까 i 97, i 98, i 99 이렇게 남거든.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뒤에 이렇게 3개 남는구나. 지금 이렇게 됐을 때 거꾸로 묶어서 이렇게 하나. 얘네들은 어차피 다 0이 될 거라고. 그러면 앞에 하나, 둘, 세 개, 요거 3개가 남게 됩니다. 그럼 얘는 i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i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최종적인 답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돼줄 겁니다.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우리 105강이었습니다. 휴쌤입니다.